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많이 이용을 하실 텐데요. 특히 기기 변경은 기존 통신사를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이번에 갤럭시 공짜폰 기기 변경이 가능한 모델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또한 어디서 구매를 해야 좋을지 등에 대해서도 살펴보려고 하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번호 이동과 기기 변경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용어를 설명해드리면 번호 이동은 번호가 변경이 되는 것이 아니라 번호 그대로 통신사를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기기 변경은 통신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기기만 변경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사실 저는 기기 변경보다는 번호 이동을 더욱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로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굳이 기존 통신사를 잘 이용하고 있고 결합 할인 등까지 받으신다면 번호 이동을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갤럭시 공짜폰 기기 변경에 대해 알아보면서 기기 변경 시 공짜폰 가격을 가진 모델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몇 가지를 보면 갤럭시 에이 사십이, 갤럭시 에이 구십, 갤럭시 에이 오십일, 갤럭시 에이 십이, 갤럭시 에이 삼십일 등 모델들이 있었습니다. 중저가형 모델들이긴 하나 요즘은 가성비폰을 중요시하고 이런 가성비폰도 스펙이 좋기 때문에 갤럭시 공짜폰 기기 변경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공짜폰 기기 변경이 가능한 모델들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은 네이버 가심비몰 공구 카페였는데요. 이곳에서는 갤럭시 공짜폰 기기 변경뿐만 아니라 최신 스마트폰 기기 변경 시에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아이폰 십이 미니 십만 원대, 갤럭시 노트 이십 이십만 원대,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모델을 사만 원대로 제공을 해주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기기 변경을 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으니 이 또한 좋은 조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불어 이 모델들의 조건은 기기 반납, 장기 할부, 제휴카드 할인의 조건이 아닌 순수 실할부원금의 가격 할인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갤럭시 공짜폰 기기 변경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가심비몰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